승승장구하던 일본군에게 시련이 닥쳤다. 바다에서 일본의 수송이 조선에게 밀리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육상에서도 조선의 조직적인 반격이 시작된 것이다.
시련이 닥쳤다고? 직쇼.
후방의 보급로와 연락망이 계속해서 공격을 받는 불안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본은 더 이상 진격할 수 없었다. 그들은 평양성에서 발이 묶인 채 조선의 공격을 받게 되었다. 전황은 이제 달라져서 일본군은 평양을 지켜야 했다. 평양성을 조선의 공격으로부터 지키고 적을 섬멸하라.
와가리마시다. 오이 오이. 지켜보자고. 와, 이거 어렵겠는데?
저장하기. 저장되었습니다.
예.
수확. 훈련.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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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생산.
예. 예.
이동, 이동.
예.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수확, 수확.
예.
생산 완료.
시작하자마자 적들이 쳐들어오네요.
이동, 공격.
예.
이동, 이동, 이동.
예. 예.
이동.
제가 볼 때는 애들 다 모아.
이동. 훈련, 훈련, 훈련. 생산, 생산. 훈련, 훈련 완료.
예.
이동. 1번 부대 훈련 완료. 3번 부대 수확.
예.
생산 완료. 이동. 훈련 완료. 이동. 생산. 이동.
예.
이동.
어딨어 이거 중무기 제작소 더 만들어야 돼.
건설.
예. 예.
이동. 이동. 생산 완료. 3번 부대 생산. 훈련. 훈련.
예.
이동. 이동.
예.
이동. 1번 부대 훈련 완료.
가자. 이거 쳐서 일단은 위쪽 다 없애버립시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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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완료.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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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1번 이동. 공격. 이동. 공격. 건설. 훈련. 이동. 공격. 이동. 공격. 1번 부대 이동, 공격. 이동, 공격. 훈련 완료. 생산 완료. 생산, 이동, 수확. 공격, 공격.
이거 늘려야 돼, 이거.
이동, 공격.
막아놔야 돼.
이동, 공격. 생산 완료. 생산. 공격. 이동, 수확. 생산. 생산. 이동, 공격. 생산 완료.
아, 진짜.
이동, 이동, 이동. 1번 부대. 이동, 이동, 이동. 공격, 공격. 생산 완료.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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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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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공격.
오케이, 좋았어. 자, 여기까지 뚫었으면 저장해.
저장하기. 저장되었습니다. 생산, 훈련, 훈련. 이동, 이동, 이동. 3번 부대 훈련 완료. 건설. 생산 완료. 1번 부대 1번 공격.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이동, 공격. 1번 부대 공격. 1번 부대 이동, 공격. 4번 부대 4번 부대 3번 부대 생산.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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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이동, 이동. 건설 완료. 이동, 수확. 3번 부대 4번 부대 생산. 이동, 수확, 수확. 생산 완료. 이동, 공격. 이동, 공격. 생산 완료. 이동, 공격. 수리, 훈련 완료. 수리. 1번 부대 이동.
이동. 3번 부대, 4번 부대.
오케이. 아, 야, 위험하다, 위험해.
이동, 이동.
이거 수리해주고.
수리. 수확, 수확. 이동.
얘들아, 뭐하니? 너네 캐.
수확.
뭐해, 뭐해.
생산 완료. 이동, 이동, 공격. 이동, 이동.
오는 거 막아주고.
생산. 이동, 이동. 공격. 이동, 이동, 공격. 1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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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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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3번 부대.
오, 새끼 뭐야, 이거!
1번 부대. 이동, 공격, 공격. 건설. 공격. 이동, 이동.
아씨.
1번 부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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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1번 부대. 공격. 3번 부대. 4번 부대. 생산. 1번 부대. 이동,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생산 완료. 이동, 공격. 3번 부대. 생산. 3번 부대. 4번 부대. 생산 완료. 이동, 공격, 공격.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이동.
뒤로 좀 빠져주고요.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이동. 생산 완료. 4번 부대. 이동. 공격, 이동, 공격. 이동, 이동. 수리.
우리
3번 부대. 생산 4번 부대. 건설 이동, 완료. 이동, 이동.
일본군도 잠수 있나요? 장수 있나요? 물어보셨는데 장수 당연히 있고요. 어, 새끼 뭐야 이거! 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동, 이동. 공격.
새끼 뭐야 이거!
생산 완료.
어디 겨들어오려고 미친다.
이동. 건설. 수리.
그래주고.
이동, 이동. 수리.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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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건설 완료. 수리. 생산 완료.
이동. 수리.
예.
이동. 이동.
예.
이동. 이동. 수확. 이동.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동. 공격. 이동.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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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완료. 공격, 공격, 공격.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고르세, 고르세!
1번 부대, 1번 부대, 이동.
<laughs> 조선인은 한 놈도 남겨두지 마라!
1번 공격,
죽여, 죽여!
공격, 공격, 이동, 공격, 생산 완료, 공격,
죽여, 죽여, 죽여! 한 놈도 남겨주지 마.
예. 이동,
다 죽여, 그냥. 싸우지 말라고.
건설, 이동, 건설, 이동,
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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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수리,
뭐야? 어디 갔어, 나? 아이씨.
훈련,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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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이동, 이동, 공격, 이동, 이동, 건설 완료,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이동, 공격, 훈련 완료, 이동, 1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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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4번 부대,
오케이, 오케이.
이동, 수확, 이동, 수확, 건설,
이렇게. 방로 지어주고요.
훈련, 이동, 생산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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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완료, 이동, 공격,
저기도 또
이동, 이동, 수확,
영상 감사합니다.
장비 건설 완료, 이동, 이동,
스게잖아이까. <laughs> 좀 치는데? 방금 거는?
1번 이동, 부대, 이동, 이동. 3번 부대, 4번 부대. 훈련. 이동. 이동.
여기다가도 방앗간 지어주고요.
건설. 생산 완료. 훈련 완료. 이동. 이동. 이동.
이렇게 또 뒤에는
이동. 공격.
뭐야 이거?
이동. 수리. 이동. 공격. 공격. 이동. 공격. 군자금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이동. 공격. 수확. 수확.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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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 수확. 예. 수확. 예. 수확. 예. 수확. 예. 수확. 건설 완료. 예. 이동. 건설. 예. 수확. 예. 이동. 건설. 이동. 공격. 이동. 이동. 이동.
아, 저 대포 은근 짜증나네.
공격. 이동. 공격. 공격. 건설 완료. 이동. 이동. 건설 완료. 공격. 예. 이동. 건설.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이동.
최대한 막아보고.
공격. 이동. 1번 부대. 이동. 공격.
아, 씨, 뭐야 도대체.
공격. 1번 부대. 이동. 공격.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네.
이동. 이동.
그냥 미친듯이 쳐들어와요 적들이.
건설 완료. 이동. 1번 부대. 수리. 예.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이동. 이동. 1번 공격. 수리. 이동. 이동. 이동.
이렇게 해주고.
예. 이동. 수확. 수확. 예. 이동. 수확. 수확. 예. 수확. 수확. 건설 완료. 3번 부대, 4번 부대.
적들이 아주 그냥 발악이 심한데요 생각보다.
이동. 이동. 수확. 3번 부대. 이동. 1번 부대. 이동.
이렇게 한번 해주고.
생산 완료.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이동, 이동.
아, 그래요? 그렇군요.
예.
자, 수확해주고.
수확, 수확. 3번 부대, 4번 부대, 4번 부대, 4번 부대, 생산 완료. 4번 부대, 이동, 이동,
자,
이동, 이동, 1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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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슈파츠다!
공격,
개인 고로세!
이동, 이동, 지뢰가
이세! 아니! 직쇼!
이동, 이동.
지뢰라니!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1번 부대, 이동, 이동, 수리, 이동, 공격, 공격, 공격,
그냥 맞아주고. 어떻게 기!
공격, 공격, 이동 완료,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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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공격, 공격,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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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공격, 공격, 공격,
조선놈들 한 놈도 살려주지 마라! 부샤!
1번 부대, 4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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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공격, 공격, 이동, 공격, 공격,
그래, 나 죽여, 나 죽여! 이거지, 이거지! 하하하하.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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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완료. 이동, 공격,
빵빵, 빵빵빵빵빵! 새끼들아, 새끼들아.
이동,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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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봐주지 마, 봐주지 마. 다 죽여, 다 죽여!
수리, 이동, 공격, 1번 이동, 공격, 공격, 수확, 수확. 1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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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오케이, 좋았어. 다 해쳤나? 우리 다 죽인 것 같죠? 이쪽으로 가자. 수리 한번 해주고.
수리, 이동, 수리, 이동, 이동.
이렇게 한번 해주고.
3번 부대, 4번 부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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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생산 이동, 완료. 이동. 1번 부대, 이동, 이동.
적이 계속 오나 보네. 화면 밖에서 계속 안쪽으로 적들이 오나 봐요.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지뢰가 폭발했습니다.
지뢰가 또 폭발해. 아,
공격, 1번 부대. 이동. 3번 부대. 4번 부대.
그래도 깬 거 같죠? 꽤 빡센 전투였는데 이긴 거 같아요.
3번 부대. 생산 완료. 4번 부대. 이동. 이동.
예, 그니까요.
이동.
조선으로 할 때는 되게 답답했는데 일본으로 하니까 지금 완전 그냥 순식간에, 예, 조선인들을 갖다 전부 다 없애버리고 있죠.
이동.
<laughs>
생산 완료.
자, 이쪽으로
수확, 수확, 수확. 이동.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이동.
순식간에 요리해버리고 있습니다.
이동.
그냥.
이동. 이동. 1번 부대 공격.
자, 깬 거나 마찬가지죠.
이동. 1번 부대 이동.
일본은 얘네가 되게 사기예요.
생산 완료. 이동.
기갑차가.
수리. 3번 부대 이동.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공격. 2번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1 2번 부대 이동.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이동. 2번 부대 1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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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이동 2번 부대 공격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공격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공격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이동 1번 부대 공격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죽여 죽여 죽여! 놈들 마. 좋아 좋아.
1번 부대 공격 2번 부대 저장하기.
<laughs>
저장되었습니다.
오케이, 클리어. 그냥 걔 발라버렸죠. 그냥 발라버렸어요.
이동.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공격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여기는 왜 여기 남아있나 보다. 본심이 나오는 중이라고요? 본심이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 하면서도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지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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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너구다! 싸가지!
이동. 이동.
고치다세!
1번 부대 공격.
고치데스!
지뢰가 공격. 1번 부대 이동. 공격. 1번 부대 이동. 이동. 이동.
요시 로바스다.
3번 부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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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이동, 이동, 공격. 1번 부대 이동, 이동, 이동. 공격. 저장되었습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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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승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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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승리?
이동, 이동.